한국과 세계를 관통하는 고민거리, 쟁점들은 무엇인지 살펴보는 코너입니다. 첫 시간은 전 세계 시민들은 오늘 왜 거리로 나서고 있나 짚어봅니다. 국제민주연대 강은지 코디네이터 함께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혹시 오시는 길에 경찰차 많이 안 보셨어요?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광화문을 지나서 오는데 경찰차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세월호 집회와 관련한 것 같던데 그 한 도로를 거의 다 막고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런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집회가 일어나겠지만 이게 비단 우리나라 얘기가 아니고 오늘 이 지구의 여러 곳곳에서 집회가 일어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강은지 코디네이터의 그 도움이 아주 절실한 <laughs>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른바 시위하는 세계, 오늘 세계 시민들은 무엇 때문에 고민하고 있고 왜 거리로 나오고 있을까? 이 부분을 살펴보고 싶은데요. 태국 상황이 제일 지금 봤을 땐 심각해 보이거든요. 그 계엄령이 선포된 지 이틀 만이죠. 지난 22일에 결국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켰다. 이렇게 됐던데요. 상황이 어떤가요?
예, 그렇습니다. 태국 지난해 말부터 반정부 시위가 6개월 넘게 이어졌었는데요. 아시다시피 해서 친정부 시위대, 반정부 시위대가 나뉘어서 무력 충돌까지 벌어졌고요. 굉장히 많은 사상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번에 이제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켰는데요.
네.
사실 태국 정치 상황 굉장히 복잡합니다. 아시다시피 태국은 왕실이 존재하는 입헌 군주제 국가이거든요.
네.
1932년에 입헌 군주제가 시행이 됐는데 지난 22일 쿠데타까지 무려 19차례 군부에 의해서 정부가 전복이 됐어요. 그래서 거의 쿠데타 국가다라고까지 할 수 있을 정도인데요.
군인이 힘이 엄청 센가 봅니다.
예, 그리고 또 여기에 이 군부 입장의 역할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네.
이 절대 왕정을 무너뜨렸던 것도 군부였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후에 군부하고 왕실이 타협을 합니다. 그래서 입헌 군주제를 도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군대는 왕실을 보호하고 왕실은 군대의 통치를 용인하는 구도가 한동안 지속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지난 20일 군부가 일으킨 쿠데타도 곧 인정받을 예정인가요, 수순이?
네. 예, 지금 거의 그런 예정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또 이번에 군부에서 쿠데타를 한 것도 왕실과 그리고 반정부 시위대의 요구에 의한 것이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런데 지금 현재 그 넘어갔다고 표현해도 될까 모르겠는데 그 탁신 친나왓 총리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리고 동생이죠?
네, 친동생입니다.
예. 지금 어떻게 그분들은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민주적인 절차를 통해서 뭐 선출이 됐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건가요? 정당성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예, 일단은 1992년에 처음으로 이제 민주정부가, 군부 정부가 아닌 민주정부가 들어섭니다.
예. 예.
그리고 2006년, 그런데 2006년하고 또 2014년 현재 이렇게 두 차례 걸쳐서 군부가 또 이 국민이 뽑은 정부를 전복시킨 건데요. 물론 이 탁신 친나와 총리가 처음 이제 집권을 한 것이 2001년이었고 그리고 2006년에 이제 쿠데타를 통해서 물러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군부에서 한동안 좀 뒤에서 배후에서 조정을 하는 민주당 정부가 들어섰다가 2011년에 다시 친동생인 잉락 친나와 총리가 또 집권을 했죠.
네.
민선거를 통해서 집권을 했습니다.
가장 최근에 잉락 친나완 총리, 그리고 예쁘다고 우리나라 언론에서도 쓸데없이 그런 보도를 했던, 예.
네. 그리고 그렇습니다. 예, 항상 외모 관련 보도가 많이 나왔었죠.
그랬죠. 예.
예, 근데 이 잉락 친나와 총리도 결국은 이번 쿠데타로 인해서 실각을 하게 된 셈인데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우연인지 아닌지 이 군부에서 민주정부 이후에 쿠데타로 몰아낸 그 정부가 다 이른바 탁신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복잡하니까요.
네.
거칠게 좀 나누자면 군부와 탁신파 이렇게 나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리고 탁신파는 그래도 나름대로 민주적 정치를 통해서 예, 정권을 잡았다라고 본다면 군부는 일종의 왕실의 지원과 어떤 군사력 가지고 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만 정리하고 보면 착한 놈 나쁜 놈 이렇게 나눠보자면 탁신이 착한 편, 군부가 나쁜 편 이렇게 해도 돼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그렇게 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습니까? 예.
물론 이제 지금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여당, 야당 또는 뭐 친정부, 반정부 시위 양상하고는 분명히 다른 모습이죠.
네.
왜냐하면 군부랑 왕실이 반정부 시위의 그 주동적인 세력으로 나오고 있으니까요.
네.
근데 물론 이 탁신 친나와 총리나 또 잉락 친나와 총리, 이 탁신 일가가 친서민 정책을 펴면서 대중들의 지지를 많이 얻었던 것은 사실이에요.
네. 바로 그 부분에 관해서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사실 정권의 정당성이라는 거는 선출 절차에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얼마나 정책을 제대로 폈나 민중들의 지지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현재 잉락 친나와 총리는 어떤 상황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탁신 일가가 개인적으로 그 일가 자체는 엄청난 부정부패로 얼룩져 있었다는 겁니다.
네. 아, 그럼 그놈이 그놈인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 친서민 정책을 펴긴 했는데요. 그 일가 자체는 굉장히 거대 자본이었던 거죠.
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 국가 주도의 사업을 하면서 그 사업으로 벌어들인 혜택을 이 일가가 독점을 한 거예요.
독점했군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불만이 터져 나오게 됐고요.
예.
또 한편으로 이 탁신 친나와 총리가 그 왕실의 권위를 부정하는 발언을 계속했어요.
하지만 그 나라는
왕실이 있는 입헌군주제죠. 그리고 또
그리고 왕실에 대한 존경이 어떤가요?
왕실의 권위가요, 거의 신성 불가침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인데요.
아,
그러니까 왕실 모독법이라는 게 존재를 해요. 그래서 왕실의 권위를 부정하는 발언을 하면은 최고 사형까지 처해질 수 있는 그런 나라거든요.
네. 아하.
그러다 보니까 이 탁신 친나와 총리가 이 왕실의 권위를 부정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거에 대해서 당장 군부에서부터 또 반대파들이 이렇게 들고 일어나기 시작을 한 거죠.
예.
그래서 왕실을 위해서라도 탁신이 물러나야 된다 이런 구호들이 나오기 시작했던 거예요.
어허.
그러면서 이제 이 반정부 시위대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탄력을 받았군요. 예.
네. 그래서 지금 이 보통 태국의 친정부 시위대, 반정부 시위대를 얘기할 때 우리가 레드 셔츠, 옐로우 셔츠라고 많이 부르잖아요.
네.
근데 이 친정부 시위대는 주로 그 탁신의 정책으로 인해서 많은 혜택을 받았던 농민, 노동자, 빈민들이에요.
아하.
그래서 이 사람들이 레드라는 색깔을 선택한 이유 자체가 프롤레타리아를 상징하는 색깔, 그게 레드였어요.
아.
근데 이 반정부 시위대는 주로 군부라든가 왕실 그리고 또 엘리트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거기에 반대하는 의미로 왕을 상징하는 노란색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것도 사실 권력 층 간의 문제처럼 보이지만 그 지지 양상을 보면 또 계급 문제, 또 민중의 문제도 살펴볼 수가 있군요.
네.
아, 자, 그 다음에 태국 상황에서 이제 브라질 상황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아까 계급 얘기 잠깐 했는데 빈부격차 문제죠, 결국.
네. 네.
그 월드컵 반대 시위가 이 빈부격차 때문이다라고 하는데 그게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죠?
예, 지금 월드컵 6월 12일이 개막일이니까 3주 남았거든요.
예. 들썩들썩 아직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데 문제는 <laughs> 지금 브라질 상황이요.
예.
아직 경기장 완공도 안 됐다. 경기장도 아직 완공이 안 됐고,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지난해부터 계속 월드컵 반대 시위가 벌어지고 있고요.
예. 아하.
또 지금 많은 노동자들이 또 파업에 나서고 있어요. 심지어 최근에는 예를 들면 시위를 진압해야 할 진압 경찰까지도 파업에 들어가기도 했거든요.
아, 그래요? 왜 그런 거예요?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까 보면은 지금 월드컵에 브라질 정부가 엄청난 돈을 쏟아부었거든요.
예. 예, 그렇겠죠.
그래서 이 월드컵을 통해서 경기 성장을 꾀해보겠다 이런 건데요. 문제는 지금 서민들의 상황이 너무 안 좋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돈을 무상교육, 무상의료, 아니면 주택 공급 이런 사회복지기금으로 써야 될 돈인데 그거를 그냥 모양새 좋게 월드컵 하나 하겠다라고 그 모든 돈을 다 거기다 쏟아붓고 있다.
예. 아하. 아.
그리고 경기장 짓는다는 명목으로 우리는 이제 살 곳도 없이 땅에서 그냥 쫓겨나고 있다.
아하. 아하.
이런 상황이 된 거죠.
그렇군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월드컵으로 인해서 경제적인 효과가 있다고 해도 그게 이제 개개인에게 과연 돌아갈 것인가에 대한 의문 같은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아, 어떤 상황인지 알겠네요. 그리고 여기 전망은 어때요? 계속 이럴 것 같아요? 소강 상태로 진행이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 많은 그 농민들, 빈민들이 시위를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네.
그러면서 이대로라면 정부가 대책을 마련하지 않으면 6월 10일 개막식 못할 거다라고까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헐.
그래서 네,
예. 전 세계 축구 팬들을 위해서라도 브라질 정부가 대책을 제대로 세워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터키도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터키 상황은 또 우리나라 지금 세월호 상황이랑 비교해 볼 것도 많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터키 상황 좀 얘기해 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이 터키, 지금 또 터키에서도 바로 이틀 전에 큰 일이 하나 발생을 했습니다.
네.
이 터키 시위 과정에서요, 진압 경찰이 쏜 것으로 추정되는 실탄을 맞고 30세 노동자가 사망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네. 아, 무슨 내용의 집회였죠?
근데 이 집회 내용이 또 문제인데요. 집회 내용이 2달 전에 숨진 15살 소년의 죽음을 추도하는 집회였거든요.
네.
근데 이 소년은요.
근데 실탄을 쏠 리가 뭐가 있지? 네.
예, 그런데 이 소년이 죽은 이유 자체가요.
네. 네.
작년 6월에 터키에서 한참 반정부 시위가 격하게 벌어지고 있었는데 그때 이 소년이 빵을 사러 나갔다가 경찰이 쏜 최루탄에 머리를 맞아서 혼수 상태에 빠져 있었어요.
네. 아. 어머. 네?
그랬다가 3월 11일에 결국 사망을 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하, 과잉 경찰력에 대한 비판 때문에 이뤄진 집회에서 또 사람이 최루탄에 맞아 죽었다.
네. 네. 그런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예, 시민들의 분노가 지금 극에 달하고 있고요.
열받을 만 하겠네요. 예. 아하.
더군다나 이 터키에서는 지난 5월 13일 날 또 소마 탄광 사고가 발생을 했었죠.
그랬죠. 예, 참사더라고요, 그것도.
네, 그래서 이 탄광 사고로 지금 현재 파악된 걸로 정리된 걸로 사망자가 301명입니다.
어떡해요. 예.
근데 아직까지 실종자가 많이 남아있는데 정부는 현재 수색을 종료한 상태이거든요.
종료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수색은 없다. 그래서 공시 사망자 301명으로 발표를 하고 그냥 끝내버리는 그런 양상으로 가고 있거든요.
어허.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제 정부 책임 이런 거랑 해서 세월호 참사랑 이렇게 비교하는 부분들이 있었군요.
네. 예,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이 소마탄광, 문제가 발생한 소마탄광이요.
예. 네.
정부에서 진행한 안전점검에서 계속 문제 없음이라고 평가를 받았어요.
세월호랑 비슷하네요. 예.
예, 그래서 아무 문제 없다고 평가를 받았고 또 거기에다가 이번에 구출된 광부들 중에 15살 소년이 있대요. 그러니까 미성년 고용에다가 예, 엄청난 초과 근무.
어떡해요, 또. 아, 어떻게 15살짜리를. 예. 어허.
그런데 탄광 사고에 대한 안전대책은 전혀 없는.
아하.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겹치면서 이번 사고가 났다라는 게 터키의 그 국민들의 입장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세월호 사고를 생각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예. 오버랩이 되는 부분이 있네요. 정부의 무대응을 비판하는 부분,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는 뭐 집회에 대한 과잉 진압 혹은 뭐 경찰력의 사용 같은 부분에서요.
네. 네. 예. 그리고 또 최근에 이 총리가 이 소마탄광 사고에 대해서 그 터키 총리가 뭐 이런 사고는 늘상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
예.
그리고 전 세계에서 벌어진 다른 사고에 비해서 볼 때 우리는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다. 이런 망언을 하면서 그래서 감정적으로 굉장히 분노하고 있는 거죠.
우리 요번에 아, 그렇군요. 거기도 집회 규모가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어때요?
네.
집회 규모가 우리나라랑 비교해 보면.
거기도 지금 대도시별로 수천 명에서 만여 명이 계속 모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그래요. 음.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강경 진압이 굉장히 심각해서요. 물대포, 최루탄, 그리고 실탄까지 경찰의 진압이 아주 좀 심하죠.
예, 걱정되는 부분인데요.
네.
지금 세세하게 살펴보면 사실 내용들은 조금씩 다르지만 공통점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공통점 한번 정리 좀 해주시겠어요?
네. 예, 분명히 그 처한 상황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고 구호도 다른데요. 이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면 이 정부 혹은 국가가 국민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바를 외면한다거나 또는 제대로 답해주지 못할 때 국민들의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고 그것이 이제 각국에서 시위라는 형태로 나타나게 됐다라는 점이죠.
네. 예, 알겠습니다. 시위에서 터져나오는 목소리를 잘 좀 각국 정부들이 들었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모든 정부가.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